저 오랜만에 교육하고 있어서 지금 너무 행복해요.
아, 맞다. 전에 저 다음 주 목요일에 그거 하긴 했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8시.
어. 8시?
저 8시 끝나요. 선임이 없어요.
알았어. 그때도 저
네. 8시에 와요. 보고 싶으면.
이렇게 하면은 요 뒤에 밑에도 약 다 묻는 거예요?
네.
아니면 겉에만 묻히는 거예요?
아, 아니요.
다 묻어요?
여기는 아니? 안 묻고 끝에만 살짝 묻는 거죠?
묻으면 안 돼요. 묻으면 절대 안 돼요.
아, 묻는 게 아니구나.
네, 묻으면 안 돼요.
아래 묻는 게 아니라 안에?
네, 묻으면 안 돼요. 묻으면 안 돼요. 절대 묻으면 안 돼요.
안 묻는 거.
아, 꽉 잡고?
텐션 좀 당기죠? 많이 당기죠?
살짝 당기는 거.
진짜요? 되게 착하신 고객님이에요. 이쯤 되면 욕할 수도 있는데.
아, 욕 속으로 많이 해요.
아, 그래요?
네.
많이.
잘 안 보여요?
겉으로 잘 안 하더라고요.
눈으로 좀 들리는데?
아.
마음의 소리.
마음의 소리라고 저희는 마음의 소리로 욕하는.
저 맨날 하면은,
저희 미용실 다니면 배우는 게 마음의 소리예요.
네.
맨날 하면은,
원장님이 마음의 소리 달인이셔갖고.
선생님들이 저한테 너무
아, 이게 훨씬 빨리.
잘 안 바르셔도 되는데요.
제가 새치 커버했던 머리라서 손 하려고.
이 상태로도 이쁘죠?
네. 이런 거 팔아요?
이거 일본에서 건너온 거예요.
와, 좋다.
네, 그 다음에 레벨이 다, 네, 네, 네.
하나 만져볼게.
이게 다 8레벨 들어갈 거니까.
음,
자, 이제 하세요. 일단 다 이렇게 깃발을 만들어 볼까요?
깃발?
네.
나도 깃발 만들래.
하나.
글씨는 잘 못 쓰지만 알아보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거 누가 만든 거예요?
좋은 거 같아요.
제가 조금 뜯어줬나 봐요. 8개 더 만들어주세요.
와우, 두 8개 더 추가?
와, 일본에서 건너온 거 이거 안 아껴도 돼요? 머리카락?
교육할 때는 저는 아끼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진짜 프로.
좀
재밌을 것 같아요.
이론 없는 교육 얼마나 좋아요.
네.
눈으로 보고 경험하는 거.
약간 느낌이 있냐? 그럼 이모지.
너무 징그러워, 되게 그런 거.
호일 더 있니?
아, 많이 필요 없을 것 같아요.
아, 그래?
맞아요.
다 썼어.
18개. 어쩔 수 없죠.
이거 약간 가내수공업인데.
이거 one brown인가 그럴 거죠.
네, 맞아요, 맞아요.
30분이야? 엄청 그 빨간 브라운 나는 거 아니야 이거?
네, 30분 뒤에 시간.
그러니까 솔직히 그래서 와야지.
버무려? 어? 나 믹스 안 하고 버무렸다. 이런 망하는 거 아니에요?
아니, 뭐, 잘, 네.
잘 버무려야지.
망하면 다시 하면 되죠.
지금 그 표정 뭐예요, 여러분? 굉장히 마음의 소리가 크게 들리네, 저는.
그냥 뭐
잘 버무리면 되죠.
비비
진짜 저놈의 내내 진짜.
비비
30분 뒤에 시간이요?
네.
정각이네.
10시. 아니네. 겁나 못생겨 보이네.
야, 이거 진짜 옛날에 많이 했는데.
나 때는 말이야. 뭔가요?
난 지금 전단이 안 만났으면 평생 전단이 기억하고 있었을걸?
좋은 기억인.
네.
포장했어요.
내가 뭐 일할 땐 뭐라 안 했잖아. 밖에서 뭐라 한 거지. 일할 때도 뭐라 했어? 내가? 너한테
밖에서 뭘 알아서 하는데요, 저는.
내가 일할 때 너한테 뭐라 할 군번이었나 내가?
그때 갓 이제
내가 뭐라 했다고? 난 기억이 안 나 하나도.
원래 당한 사람만 기억하죠.
<laughs> 야, 너 가만 있어라.
<laughs> 그치? 가해자는 모르는 법.
<laughs> 진짜 이것들이.
저거 그냥 영상 보니까 과간이더라.
야, 근데 진짜 예인이.
아, 올라갔어요?
네.
아, 근데 거의 편집 안 해. 야, 3시간.
어? 피자 안 시켰는데요? 피자 아니에요 그거?
똑같은 건가 봐.
맛있는 색이다.
카레라이스.
밥 한 공기 추가요.
내가 만약 위빙을 중간부터 넣었으면 중간부터 바르시면 돼요.
네.
좋은 매장이군요.
네, 10시 오픈이에요.
아, 제가 7시까지 청소하고 갈게요.
그쵸.
일본보다 우리나라가 더 잘해요. 실제 가보면은.
그래요? 하긴 친구들 머리 해갖고 오면 그러면.
근데 잘 보세요. 이런 고객님이 왔어요.
예.
색깔을 보고 싶대요. 파랗게.
그쵸, 뭔가 불순물이 안 섞이는 그 파란색이잖아요. 뭔가 마음이 조금 선한 마음을 갖고 보시면 좀 밝은 느낌이 날 거예요. 그쵸? 예. 착한 느낌이 없이 그냥 일반 바르면 딱 파란 느낌이잖아요. 근데 정말 난 톤 다운 하고 싶어요. 톤 다운 하고 싶으면 뭘 넣어줘야 돼요? 그치, 브라운을 넣어줘야 되는데 나는 어떤 브라운을 쓸 거냐는 거죠. WB는 웜 브라운인 거고 BB는 베이지 브라운, CB는 카키 브라운, PB는 애쉬 브라운이에요. 그러니까 WB는 적색이 있는 브라운이고 BB는 옐로우가 있는 브라운이고 CB는 카키가 있는 브라운, 초록색 있는 브라운, PB는 보라색과 파란색 같이 있는 브라운이라고 보면 돼요. 쉽게 말하면 갈색이 나오는 갈색. 왜냐면 왜 가지 마실까요? 색깔 무슨 색이 되는데요? 파란색, 빨간색 무슨 색이에요? 보라색이죠. 보라색이랑 뭐만 났어요? 필요 없을 때 이렇게 옛날에 그냥 오면 같이 할게요. 얘도 마찬가지. 레드로만 하니까 당황스럽죠. 난 톤 다운의 느낌이 있어요. 어때? 이건 톤 다운이 아니에요. 거짓말이에요. 이건. 그럼 어떻게 톤 다운 하려면 정말? 어떤 브라운? 원래 얘가 옐로우 브라운이라서 더 그리고 얘가 더
네, 확실히.
차이 많이 나죠. 그다음 CB부터 이제 레드가 죽기 시작해요. 많이 죽죠. 많이 죽죠. 다 못 죽였어요.
염색을 검은색으로 해왔네요, 팀장님.
아, 검은색은 아니고 자세히 보시면 여기 색깔 보입니다.
<laughs>
보이시나요?
아, 보이긴 보이는데.
아.
아니, 영상 오늘 찍으려 했는데 검은색으로 해왔어요. <laughs> 옴브레가 안 보입니다. <laughs> 망했네요. 어쨌든 옴브레 교육은 잘 받았으니까. 아,
옴브레 했는데 되게 이쁘게 되긴 했는데, 아, 지금 제가 염색을 너무 어둡게 해와가지고.
네. <laughs> 아, 검은색 하고 온 줄 알았어요, 저는. 처음에. 약간 보라색 보이는데 옴브레가 안 보여요. <laughs>